자, 96입니다.
망했다.
노마 땅콩 오케이. 채팅 뭐 잘 쓰시면서 괜찮고요.
아, 아,
댕댕님 여기 계시는구나. 79 있어요. 방금 그 망했다고 하신 분이에요.
저요, 저요.
이거 못해요, 저.
못하면 잘할 때까지 연습을 해야지.
아,
79 길 안내부터 해주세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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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두 명.
오케이. 나 폭주. 아까 이쪽에 뭐 있었는데?
한 명 잡았어요.
9 좋아요. 가드가 왜 다 있죠? 체포가 어디지? 79 길 안내 좀 해주세요.
예. <laughs>
79
예?
길 안내 해달라고!
하?
이거 땅콩님은 그 밑에서 계속 그 잡아주시고 댕댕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예, 여기 체포 지키겠습니다.
경력 때문에 지금 못 갈 것 같은데.
여기 저쪽에 가드 하나. 거기서 오른쪽 오른쪽 문 옆에 찍은데. 나 봤어. 오케이. Thank you. Good.
나이스.
아, 이거 나 79 때문에 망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아, 이거 우클릭 쓰면 폭주 짧아지나? 아, 우리 체포에 계속 지킵시다. 이거 내가 오더 내려야 되겠다. 여기 있다가 애들 저 체포 딱 열고 보는 순간 컷 하는 걸로.
오케이.
자, 79 사탕방 열어달래요. 79 79 사탕방 열어달래.
아, 망했다.
일단 가있어. 79 듣고 있냐?
예.
사탕방 사탕방 열어달래.
아!
아, 나 이 게임 너무 힘들 것 같은 예감이 들어. 뭐 어떻게 됐길래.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내려가, 내려가. 댕댕이 내려가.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잡아. 어, 존나 맛있겠는데.
예.
어, 위에, 위에, 위에.
오케이, all 컷, all 컷.
나이스.
좋아.
어, 좋다.
아, 너무 좋다. 아, 댕댕님, 아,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아, 최고. 혹시 땅콩님 지금 아직도 사탕방 못. 79!
<laughs>
79!
예!
사탕방 열어달라잖아! 아, 나 너무 힘들어.
위치를 모르는데.
아니, 잠깐만. 일단은 저위험군으로 내려가서 사탕방이 TC1인가? 그럴 거거든요? 맵에 적혀 있을 거예요. 가서 문 열어주세요. 안 걸려. 어?
1 out of 3 generators activated.
아, 이거 댕댕이 가셔서 발전기. 아, 잠깐, 내가 가야겠다. 아, 잠깐. 아, 근데 발전기 의미가 있을까?
Tactical Holiday Unit Epsilon 11, designated Papa 5, Spoilsport Holiday Haters.
일단 저 왔으니까 반대로 합시다. 이제 저 NTF 막아야 되니까. 땅콩님 그냥 올라오세요. 다 버리고. 아, 잠깐, 혹시 갇혔어요?
2 out of 3 generators
어, 앞에 한 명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확인, 나 확인.
activated.
아, 올라갈 수가 아, 이런 씨. 땄어, 땄어, 땄어.
오, 어,
자, 체포로, 체포, 체포 지켜야 돼. 체포.
어, 레일건 있네?
레이건 그거 잡았어. 어, 괜찮아.
어, 한 뒤에 있다, 뒤에.
아, 오케이. 어, 댕댕이님이 그거. 댕댕이 그거 적당히 버리고 와주셔야 돼.
아, 뺏었다.
어. 여기서 내가 버틸게요, 최대한. 댕댕이님이 좀 그 컨트롤 좀 잘해주세요.
네.
<clears throat> 아, 믿을 거 댕댕이님.
지금 구력이 너무 체력 많으니까 조심하세요.
아, 문 까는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빠지세요. 슈루탄, 슈루탄.
툭, 툭, 툭.
아, 오케이. 아, 멀어지면 이게 풀리나? 아, 안 갈게요, 안 갈게요. 이거 가면 나 죽겠다.
3 out of 3 Generators activated. All generators have been successfully engaged.
뒤에 한 명 온다. 앞에, 앞에.
아, 나 폭주 풀려, 폭주 풀려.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살짝 뺐다가.
성광, 성광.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 새끼 봐라.
하나 정도 놓쳐도 돼요, 놓쳐도 돼.
오케이.
나 다시 폭주? 아, 아직 안 됐고. 폭주한다. 오케이. 아, 섬광 때문에 안 보인다.
어디다.
뭐 없는데? 아, 찾았다. 아, 멀리 있다.
뒤에 있다, 뒤에.
뒤에. 아으, 폭주 풀렸다, 이 썩을. 땅콩님은 어떻게 되셨지?
앞에 4명, 4명.
살아 계시죠? 아! 뭐 그런 날도 있는 거겠죠? 땅콩님. 다 그런 걸로 합시다. 뭐야, 사군이 언제 계셨어? 뭐야? 사고가 있다고? 뭐야 이거?
어,
나 폭주인데.
레이건 어디 갔어, 레이건?
개딸피, 개딸피. 아, 레일건 또 있어.
일단 밖에 쪽에 있는 거 많이 땄어, 많이 땄어. 괜찮아.
Overcharge in 3, 2, 1.
괜찮아, 괜찮아. 아, 땅콩님은 어쩔 수 없겠다 이거.
오. 아, 뒤질 뻔했다, 뒤질 뻔했다.
예, 아,
SCP-079 contained successfully.
고생하셨습니다.
Containment Unit Papa 18.
앞에 한 명.
앞에? 여기 있다. 이거 사구 좀비, 사구 좀비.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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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아, 안되겠다. 늦었다, 늦었다. 내가 폭주했는데? 좀비 만들어 갑시다 이거.
오.
사구님 가고 계세요.
오호.
좀비. 아, 어딘지 위치가 안 뜬다. 멀어져가지고 이런 씨.
어디 갔어?
<laughs> 못하는 걸 좀 어떻게 할 순 없으니까. 또 멀리 있다. 나 잠깐 빠질게요. 폭주 끝났다.
어, 여기 있네?
잡을 수 있어요? 아, 좋아. 아, 댕댕이 너무 좋아.
잡았어, 잡았어.
칠구님은 예, 뭐 아니 칠구님이란다. 저 땅콩님은 뭐 그냥 그 게임의 운이잖아요 원래. 너 너무 그렇게 상심하지 마시고. 아, 저야말로 참, 어떻게 도와주러 못 가서 오히려 저희가 미안하죠.
Tactical Holiday Unit Epsilon 11, designated Whiskey 4, Spoilsport Holiday Agent.
뒤에 가드랑 과학자.
뭐.
와, 이거 그거다. 아, 이거 실사. 아, 땅콩님 잘못 아니잖아요. 괜찮아요. 저 열심히. 아유, 괜찮아. 거기서 많이 딴 거는 충분해요.
나이스. 준비.
오케이, 다 땄어요. 예, 믿고 있겠습니다. 카오스 꼭. <laughs> 아, 어쩔 수 없지.
밑에 914 있는 방이 914도 있었어요. 914에 몇 명 있었어요.
오케이.
914에 몇 명 제수랑 같이 있었어요.
914.
어, 지금 피가 너무 없다.
914 어쩔 수 없다. 네, 버려두고 우리는 여기서 버텨야 돼요. 땅콩이 피 얼마 있어요?
땅콩이요?
아, 땅콩님이다. 실수. 댕댕님. 나 폭주.
108, 108.
108 오케이.
한번 저희 형 가다 볼게요.
오케이.
선수 이제 들어가서 알겠지만 NTF 왔고요. 그 다음에 땅콩 96이 지금 체포 맡고 있어요.
여기, 여기.
그리고 댕댕이도 맡고 있어요.
댕댕이 컷.
땅콩이 갇혔는데
아, 좀비구나. 뭐야, 좀비도 이렇게
SCP-9 contained
한 방에
보여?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Whiskey 17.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땅콩님 방에 한번 갔었던 과학자였습니다.
앞에 사군님 피 안 까야 돼. 피 안 까야 돼. 피 안 까야 돼. 아, 잠깐, 댕댕. 아, 가셨구나. 이런. 아씨, 나 땅콩님 소린가 했더니.
뭐노? 나 언제 부활시켰어?
자군님, 자군님.
자, 나 다시 폭주. 땅콩님 수고하셨습니다.
NTF 한 명 빠져나갔어.
오케이, 괜찮아요?
NTF 한 명 빠져나갔고.
아, 빠져나오면 괜찮아.
레건바 과학자 스태미나 보고 걸려가지고
어, 나 이런 씨.
Railgun 조심 뒤에.
아,
검문소 뒤에 railgun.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미안해 구류가. 난 더 이상 너를 볼 수 없단다.
좀비. 어, 좋아.
decontamination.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now
뒤에 뒤에 뒤에.
와, 나 죽는다.
begun.
안녕히 계세요.
와, 큰일 날 뻔했다. 미친, 나 살았다.
이쪽에 두 명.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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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길 몰라. 어디야?
사고방 앞에. 뭐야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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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빠질게 빠질게. 나 피 456. 큰일 났다.
뒤집 뻔했어.
야, 저희 죽었다. 죽었어 우리.
아, 위험했네. 한 명 더 있지 않나? 여기 한 명 죽을라는데.
아, 나 죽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나 죽었어.
네.
아, 와, 암 걸린다 진짜.
오셨네.
아, <laughs> 오셨네. <laughs> 아, 사구님도 곧 오시겠다.
어이구.
하고 그는 좋은 아빠였어.
아, 재수.
아. 뭐야, 여기서 존버 타고 있네? 아이고야, 어서 어서.
죽일 거였으면서.
아, 너무 힘들다 이 게임. 아.
야, 오셨네요, 분도.
어서 오고.
아, 사고 어서 오고, 좀비도 어서 오고.
저거 다 죽이고 살아.
어서 오고. 아빠, 왜 우리에게 그렇게 강한 유전자를 주지 않은 거야?
<laughs>
유전자가 너무 쓰레기잖아.
유전자가 쓰레기 아니 너무해.
사고 유전자 쓰레기네.
좀 팔 좀 만들어주지.
와, 아, 너무 힘들다 이번 게임.
아, 렉 존나 걸려.
와, 아니 79가 아무것도 안 했어.
아까 전에 나 왜 불렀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누굴 불러? 나 너무 너무 힘들어. 나 지금 눈앞이 뿌옇다.
왜 안 죽어요?
땅콩님은 저 사탕방이 어쩔 수 없이 갇힌 거잖아. 저 이해돼 솔직히.
왔네요.
카오스 왔다.
SCP 전원 카오스로 기.
진짜.
아이고 재수 불쌍해요.
쏘고.
아, 좀비 살아서 이거 게임 안 끝나.
복수하자.
복수하러 갑시다.
복수하러 가야지, 재수야.
나 이번 게임 너무 힘들다. 자, 즐거운. 핑이 왜 튀지, 씨발? 뭐지?
카오스 왔습니다. 카오스 왔습니다. 카오스 왔습니다. 빨리 대피하세요.
뭐지? 아이고야, 말 죽었어? 아이고. 탄을 다 챙겨서 뭐. 야, 서버 이상하다. 야, 이거 서버 이상하다.
서버에서 불길함이 느껴진다 지금. 나 지금 막 백되는데? 어?
Alpha Warhead emergency detonation sequence engaged.
와, 이거 서버 이상하다. 조졌다.
The underground section of the facility will be detonated in T-minus 90 seconds.
이것도 아마 scope에서 총알 나가는 시스템이겠지? 이거 여기, 아 잠깐, 어차피 저쪽에 카오스 있으니까.
Detonation cancelled. Restarting systems.
하... 들어가야 되나?
까비. 개까비네. 아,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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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수 데리고 나가는 순간에 카오스가 왔다고? 아이고. 뭐 인생 다 그런 거지. 그 죄수 처리해도 어차피 좀비 살아남아가지고 어차피 카오스는 올 거였어. 하...
브로콜리 온, 브로콜리 왔어요. 나는 나 과학자라 인생 그거 다 햇빵인 것 같아요.
방송실 쪽! 일로와.
와우, 올립시다.
그걸 방송을 했어?
예?
씨발? 템이 안 집혀. 와, 나 서버 이거 지금 뒤졌다. 야, 이거 막판 해야겠다. 여기 지금 더 안 된다. 안 돌아간다 지금. 적당히 안전 플레이. 어떤 새끼 씨발? 왜 닫아?
네.
하, 그래도 애기라서 욕을 처박을 순 없어가지고 진짜 참고 있었는데 하, 힘들다. 애기잖아 애기. 욕은 안 되지. 아, 안 걸린다. 카오스 소린데?
뭐지? 게임 어떻게 돌아가냐? <clears throat> 사구도 노마이크, 79는 아무것도 못하고 땅콩 노마이크.
이마 이모기, 이마 이모기 이거 뭐냐, 이거 어떻게 사용함?
어?
왔어 왔어.
MTF 오면 좋을 것 같아.
야, 우리 탄 개많아 이 정도면.
관전 자체를 무트해버리고 싶어요. 카오스 몇
아니야 아니야, 과학자 패요.
이거 NTF.
머리 아파.
NTF가
어 진짜?
나 순간 키 잘못 눌려가지고 아이씨. 이 레이저건 이게 데미지가 개쩔거든?
뭐야?
유사 레일건 띠포 하는데
배터리 없음.
카오스가 신청을 주네?
NTF 각인데 이거 내가 보기엔 NTF 이기겠는데? 다음 지원이 뭐냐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없는.
지금 카오스는 조금
카오스 왔는데? 카오스 왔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 모르겠다. 그래도 지금 NTF 이거 버틸 수 있거든? 로지카 둘. 자, 이건 벡터 같고 로지카가 셋 정도 되나?
야,
거기에 레이저 있으니까 이거 막는다. 이번 거 막아. 무조건 몇 한 세라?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M4 있고.
총알 낭비하려고 저러나 왜 이렇게 많아?
나 콜라 때문에 계속 달고 있어. 나 좀 살려줘. 나 콜라 때문에 계속.
하나는 시간 끌면 뒤지는 핀 거 같고.
500 줄게 일로와. 500 줄게.
500 500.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혹시나 해서 내가 500 갖고 있었어. 나 잘했지. 이등병님아 나 잘했지.
보안 내려 근데.
오, 아, 이 사람이 방송했구나. 하긴 뭐야, 이 상황이면 뭐. SCP를 할 때 우리가 방송을 해야 할 상황인지 하면 안 될 상황인지 아니면은 뭐 해도 상관없는 상황인지 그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나서 방송을 해야 돼. 방금 거는 해도 상관없는 방송이었던 거고.
네, 서버실.
아까 방송은 아 어차피 뭐 들켰으니까 해도 상관없는 방송이긴 하고 가끔 그런 거 있어. NTF 좀 있어. 카오스 스폰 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빠르게 들어가가지고 몰래 먼저 그 모르는 상황에서 먼저 따야 되거든? 서버 이상하다.
오 잠깐만.
잠깐만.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아, 저 총알 낭비.
뭐 줄었나? 안 줄은 것 같은데?
야, 단타로 끊어칠게.
그거 닫는다고 차이 없을 텐데.
안에 있다.
왜지? 여기서 슈루탄을 왜 까는 거지? 잠겨 있었나? 카오스잖아. 잠겨 있을 이유가 없는데? 79도 죽어서? 뭐지? 79가 없는데 왜? 뭐 넘어가고. 자, 이거 설마 못 따면
뭐 아파.
땄다. 어허, 못 땄네? 못 딸 수가 있나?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샷건이잖아. 어? 그치, 이게 맞는 그게 돼야 되는데. 자, 아직 교전 중이니? 카오스 하나, 존버 둘, 하나만? 뭔 생각이냐? 자, 총알 낭비 유도하고.
피었어.
엘베 일단 보급품은 존나게 많거든요? 몰라, 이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일단 여기 어? 아니다. 그냥 아드 두 개 꽂고 가면 되겠는데? 아드 딱 두 개 꽂고 들어가서 탱킹 하면서 쏘면 되겠다. 로지카 투아드. 아, 무력.
안돼.
얘 존버 아니야 지금. 일부러 여기서 지금 상황 보고 있는 거야. 모르겠다 이거. 아, 얘네는 지금 얼마인지 몰라. 존나 많이 땄을 텐데 이쯤 되면.
안 온다.
48, 48, 20개 버려야지.
이거 문제는 얘가 이제 죽고 나면은 쟤네들이 엘리베이터에서 파밍을 하게 될 거란 말이야?
무전기로 말할 수 있죠?
아, 나 말 못해.
아니, 저 NTF 분.
와, 까비.
자, 아까 저쪽에 있는 친구 하나부터 땁시다.
어깨라 죽었어?
뭐에 죽은 거야?
얘한테 죽은 거야? 아.
카오스 떡상, 아니 카오스랜다. NTF 떡상.
핵이라고 방송해야지.
The Alpha Warhead Automatic Detonation Sequence will start in 30 seconds.
아! 자동핵이구나! 30초 뒤 자동핵. 알파가 그 자동핵일 거거든? 그 사이 나는 여유롭게 이것저것 파밍해주고. 맞구나.
The Alpha Warhead Automatic Detonation Sequence has initiated.
야, 난 모르는 일이에요.
아, 자동핵? 30초 안 됐을 텐데?
Disengaged.
난 모르는 일이에요.
자동핵입니다. 이거 아까 여기서 카오스 보고 아, 끝났구나. GG.